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오늘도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에서 폭염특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남 지방에는 폭염경보가 발효 중인데요. 오늘 한낮에도 서울 31도, 광주 34도까지 오르면서 불볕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치솟은 기온은 밤에도 식을 줄 모르겠습니다. 어젯밤에 이어 오늘 밤에도 남부지방과 대도시를 중심으로 열대야를 보이는 곳이 많겠는데요. 밤낮으로 계속되는 더위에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충청과 전라도에서는 높게 오른 기온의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오후에서 밤 사이 한때 소나기가 지나가는 곳이 있겠습니다. 작은 우산 하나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전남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내리고 있는데요. 아침부터 그쳤다가 오후 한때 또다시 내리겠습니다. 또 강원 영동 지역은 안개와 함께 흐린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출근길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전국에서 구름이 많아지겠는데요. 전남부터 구름이 많아지기 시작해 오후에는 전국에 구름이 많겠고 충청과 전라는 오후에서 밤사이 소나기가 지나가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서울 23도, 광주 24도로 전국이 19도에서 25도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낮에는 서울 31도, 광주 34도로 전국이 어제보다는 조금 낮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과 남해 동부해상에서 2에서 4m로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고 동해안에서는 오늘까지 너울의 바닷물이 방파제를 넘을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해수욕장이나 해안가에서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당분간 불볕더위가 계속되겠고 이번 주 금요일에는 경기와 충청 서해안에, 다음 주 화요일에는 전국에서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상 K웨더 기상정보였습니다.